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낙랑궁입니다.
사람들이 인테리어 할 때 고민 많이 하잖아요. 뭐 집안이 잘 풀리는 인테리어, 돈이 잘 들어오는 인테리어 뭐 이런 게 따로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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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천지인이라 그래서 하늘신도 있고, 그다음에 사람이 거주하는 집터에 신도 있고, 땅을 다스리는 지신이 계시거든요. 또 여러 신도 계시지만, 세 분류로 이제 나눠진다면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경 쓰이는 건 뭐냐면 신도님들도 화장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새 집을 이사 가거나 아니면 내가 인테리어를 바꾸고 싶거나 아니면 리모델링을 하고 싶다든가 사람들이 변화가 있잖아요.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사를 한다든가 이런 건 좀 무리일 수 있을 때, 대신에 내가 새 집을 구하거나 집을 짓거나 이럴 때 꼭 염두해야 되거나 주의사항은 뭐냐면, 내가 이제 요즘에는 아파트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단독주택도 있는데 현관문을 딱 열고 마주보는 쪽이 정면으로 이렇게 딱 마주보는 쪽이 화장실이야. 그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화장실이란 자체가 옛날에는 밖에 있었어. 그리고 밖에 있어도 대문 옆에 있거나 그러진 않았어. 항상 한쪽 편에 두었어요. 근데 지금은 안에서 모든 것들이 해결돼야 되니까 화장실 문이 정면으로 보이게 되면 집안에 질병이 생길 일이 확실히 있어. 식구들이 계속 아파. 감기가 걸려, 면역이 떨어져, 아니면 서로 만나게 되면은 맨날 아프다는 소리밖에 안 하는 거야. 근데 병원에 가도 딱히 신경 써서 그래요, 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이 현관문하고 마주보는 거는 매우 불길한 징조이고, 또 만약에 그 화장실을 딱 열었어. 근데 변기통이 그 앞에 있어 또. 그거는 사람이 말 그대로 죽어서 나가거나 시체가 되거나 병기가 있거나 병원에 가서 계속 수술을 하거나 집안에 우환이 많이 들 징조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화장실 인테리어를 좀 하고 그다음에 바꿀 때가 됐다. 아니면은 뭐 화장실 앞에다라도 뭔가를 칸막이를 두시면 돼요. 가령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미니 인테리어 무슨 병풍처럼 아주 이쁜 거 있잖아요. 아니면 화분을 한쪽 편에다가 두게 되면은 좀 큰 화분, 조그만 거 말고, 그러게 되면 그 기운에 의해서 화장실에 어떤 모든 배설물, 오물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거를 한 번쯤은 걸려주지 않겠느냐. 제가 실제로 한 번도 사용을 해봤어요, 신도님네. 그래서 문을 딱 열었어. 화장실 변기통이 정면으로 보여. 우리가 옛날부터 화장실에서 넘어지면 그대로 간다 그러잖아요. 쉽게 말하자면 요단강 가는 길이 제일 빠른 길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속설이 있거든요. 그러게 되면 안쪽으로 화장실을 지어라. 변기통.
변기통을. 그리고 욕조 같은 경우에는 항상 내가 물을 쓰지 않더라도 조금씩은 물을 찰랑찰랑. 그게 이제 아무 때나 그렇게 하지 말고 쉽게 말하자면 내가 사주에 물이 많이 필요해. 근데 우리 집에는 내가 물을 어항이고 뭐고 놓을 만큼의 그런 규모 사이즈가 아니야. 그러게 되면 물을 항상 어차피 우리 샤워하고 뭐하고 하면 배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배탑에 물을 좀 어느 정도 채워놔야지. 왜냐면 그 물로 인해서 정화를 시킬 수가 있어. 정화를 시킬 수가 있고 또 다른 방법. 화장실은 변기통은 최대한 안쪽으로. 그다음에 만약에 그럴 수가 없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화장실 문 앞에 큰 화분을 하나 둬라. 그래서 그 화분으로 인해서 오물이라든가 배설물들이 정화가 돼서 식구들의 인체를 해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있어. 그런 것들을 다 잡아주는 거야. 100%는 아니래도 80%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냉장고. 냉장고라는 게 뭐예요? 차가운 성질이야. 그치? 그 다음에 뭐예요? 물체가 무거워. 근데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어디에 둬야 되는지 그걸 잘 모르실 거야. 근데 지금은 꼭 주방에 둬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주방에 두게 된다. 그러면은 가스레인지 옆에 쪽이 좋아. 왜냐면 우리 집에 화가 나거나 불난리가 나거나 금전에 도둑이 생기거나 그랬을 때 어떤 차가운 기운이라든가 그 물체로, 무거운 물체로 그 나쁜 재앙을 눌러줄 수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부엌들을 뭐 그렇게 좁게는 안 만들잖아요. 방이 좁아졌잖아요. 그래서 냉장고하고 최대한 가까운 위치에 두면은 요즘엔 스탠드 냉장고들도 많으니까 인테리어상 냅둬도 우리의 재앙들을 조금 눌러서 소강시키거나 소멸시킬 수 있는 기운들이 많으니까 두 가지는 꼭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너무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구독자, 아유, 구독자를 위해서 해줘야지. <laughs>
개인적으로 또 다른 경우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많지요, 그거는.
집의 위치라든가 뭐.
그렇죠. 그건 또 내가 후속 프로에 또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개인적인 상담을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